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놀라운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비아그라가 불로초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수명 40% 연장이라는 엄청난 실험 결과가 화제가 됐는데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볼게요. 먼저 노화 연구가 왜 이렇게 주목받는지부터 알아볼까요? 미국 미시간대 리처드 밀러 교수는 노화 연구의 대가인데요. 그는 특정 질병을 치료하는 것보다 노화 자체를 늦추는 게 수명 연장에 훨씬 더 큰 효과를 낸다고 말했어요. 예를 들어 암을 완전히 없애도 평균 수명이 2.6년 정도만 늘어난다고 해요. 그런데 쥐 실험에서 특정 약물은 수명을 29%나 연장했죠. 이건 암 치료 효과의 거의 10배에 달하는 결과랍니다. 밀러 교수는 이런 말을 했어요. 20년 전만 해도 노화를 늦추는 건 꿈 같은 이야기였지만 이제는 실제로 효과를 보이는 약물이 12개나 있어요. 이 연구는 미국 국민노화연구소의 노화 개입 실험 프로그램, 줄여서 ITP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2002년부터 수백 가지 약물을 테스트했어요. 그중 12가지가 장수 약물 후보로 뽑혔고 놀랍게도 그중 하나가 바로 비아그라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비아그라의 주성분인 실데나필이죠. 비아그라가 어떻게 수명을 연장한다는 걸까요? 원래 비아그라는 고혈압 치료제로 개발됐어요. 그런데 테스트 중에 우연히 발기부전 치료 효과를 발견했죠. 이게 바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약으로 발전한 사례예요. 그런데 실데나필에는 또 다른 놀라운 효과가 있었어요. 바로 VEGF, 혈관 내피 생성 인자를 활성화하는 거예요. VEGF는 새로운 혈관 생성을 돕는 단백질인데 이게 장수의 비밀과 연결된다고 해요. 2022년에 이스라엘과 여러 나라 과학자들이 실험을 했어요. VEGF 신호를 강하게 만든 쥐를 연구했는데 이 쥐들의 수명이 다른 쥐들보다 훨씬 길었어요. 놀랍게도 수명이 약 40%나 연장됐다고 해요. 왜냐하면 사람이 나이 들면 모세혈관이 손실되고 심장이나 뇌 같은 장기에 혈류가 막히잖아요. 그런데 VEGF가 이를 막아줘서 노화 속도를 늦춘 거죠. 밀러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VEGF를 활성화하면 노화 속도를 늦추고 수명을 연장할 가능성이 보인다고요. 그래서 ITP는 지난해 비아그라를 테스트 약물로 선정했어요. 쥐 80마리를 대상으로 실험을 시작했고 결과는 약 1년 반 뒤에 나올 예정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지금 당장 비아그라를 먹는다고 수명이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ITP가 테스트한 약물 중 85%는 효과가 없었거든요. 수명 연장 효과를 확인하려면 용량, 투여 시기, 그리고 장기적인 부작용까지 꼼꼼히 살펴봐야 해요. 만약 실데나필이 쥐처럼 인간에게도 40% 수명 연장 효과를 낸다면 단순 계산으로 엄청난 수명 증가를 기대할 수 있죠. 하지만 이건 아직 이론적인 가정일 뿐이에요. 너무 과장된 기대는 금물이라는 거죠. ITP에서는 비아그라 외에도 다른 약물들을 테스트했는데 예를 들어 암컷 쥐의 수명을 26% 연장한 성분도 있었어요. 또 멀미 치료 약물도 뜻밖의 장수 효과를 보였다고 해요. 구체적인 성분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요. 노화 연구는 점점 더 발전하고 있어요. 20년 전엔 꿈 같은 이야기였던 게 이제 현실이 됐죠. 앞으로 10년 뒤엔 어떤 약물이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지금은 비아그라를 장수 약물로 단정짓기보다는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수명을 늘리는 게 더 확실한 방법이죠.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스트레스 관리 같은 것들이요. 이런 연구들이 계속되면서 언젠가는 진짜 불로초 같은 약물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때까지 우리도 건강 챙기면서 기다려봐야겠죠. 여러분은 장수 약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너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